예, 반갑습니다. 라우러사운드 이동규입니다. 오늘 영상은 제 채널의 광고 관련해서 미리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찍어 봅니다. 제가 500명 됐을 때 까지는 광고가 지절로 막 떴습니다. 영상에. 처음에는 이제 이게 돈이 되는 건가 싶었는데 그건 아니었습니다. 유튜브에서 500명 미만인 채널에 대해서는 그냥 광고를 자동으로 붙입니다. 우리가 어떻게 설정할 수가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원 광고가 나오니까 그런가 보다 생각하고 했는데 500명 딱 되니까 광고가 이제 없어졌습니다. 없어지고 제가 다시 광고를 넣고 싶어도 넣는 방법도 없습니다. 단지 유료 회원 채널을 만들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. 그러다가 이제 1000명이 딱 되면 이제 광고를 내가 마음대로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는 겁니다. 그리고 1000명 됐을 때 이제 신기하니까 광고를 넣었죠. 다른 사람들 다 광고 넣고 있으니까. 그러니까 돈이 좀 되려나 생각했는데 <laughs> 한 달에 몇만 원 안 됩니다. 저는 한 달에 이게 제 영상을 보는 그 시간을 쭉 보면 그 나오는데, 1000시간인가? 1200, 1200에서 1500, 뭐 2000시간 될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. 또 뭐 조회수도 하루 24시간인가? 48시간 잘 정확하게 안 맞는데 항상 이제 1000회 넘습니다. 1000회 넘고 2000회 될 때도 있고, 영 뭐 허접대기 수준은 아닙니다. 생각보다 조회도 많고 영상을 보는 시간도 많습니다. 그런데 광고를 넣으면 차근차근 이제 이게 돈이 어느 정도는 1년 동안 모으면 되겠죠. 그런데 저는 광고를 처음에 넣었다가 안 넣었죠. 1000명 됐을 때. 왜냐하면 제 영상을 볼 때 광고가 나오니까 저도 보기 싫더라고요. 기다려야 되고, 다른 사람 영상 뭐 제가 필요한 거 볼 때 광고 나오는 건 당연하다 생각하지만은 제가 제 채널에 오셔가지고, 저는 이 카오디오에 특화된 우리가 업종이지 않습니까? 많은 사람들이 두루두루 볼 수 있는 넓은 범위에 속하는 그런 내용이 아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국한된 사람들이 이렇게 봐주는 그런 채널인데 광고까지 있으면 이게 불편하겠다 해서 뭐 광고비가 한 달에 뭐 몇십만 원, 뭐 50만 원, 100만 원 생기면 돈이 생기니까 뭐 그걸 막론하고 뭐 불문하고 이렇게 광고를 내겠지만은 그렇지도 않습니다. 10만 원 넘지도 않고, 그래서 광고를 어느 순간 한 두 달 하다가 이제 빼버렸죠. 또 뭐 돈이 좀 쌓여 있습니다. 광고 그 당시에 몇 달 동안 광고가 들어온 돈이 유튜브 채널 안에. 근데 그걸 받는데 뭐 통장 넣고 또 뭐 주소 인증하고 막 해야 됩니다. 근데 귀찮아서 안 했습니다. 뭐 돈도 대단 안 한 거 이러면서 그 광고 안 넣을 건데 뭐. 그러니까 이제 광고 안 넣고 쭉 이제 제 채널에 오시는 분들을 편리성을 위해서, 그리고 또 제 채널에 한 손님들 오시면 긴 영상이 많은데 어떻게 다 보냐고 하니까 무슨 블루투스 이어폰 끼고 이렇게 뭐 회사에서 일할 때도 이렇게 그냥 이게 꽂고 이렇게 하시면서 보시는 분들이 많다더라고요. 이게 왜냐면은 좀 회사에서 오래 하고 고수들은 뭐 이어폰 꼽아도 일하는데 전혀 에러 안 나고 잘 되지 않습니까? 그런데 뭐 광고 삑삑 들어가서 하면 안 좋지 않습니까? 그래서 광고를 그렇게 했다 싶어서 안 넣고 했는데, 제가 이게 제 채널이 제 내용을 보면 카오디오 업계로 치실 때 저는 한번 탁 올리면 하루만 만 24시간 안에는 우리나라에서 보는 것보다 그 외국에서 보는 게 훨씬 더 많습니다. 그게 채널에 딱 분석 들어가 보면 나오거든요. 뭐 30 몇, 우리 대한민국에서 보는 게 뭐 24시간 동안에 36%다. 그럼 나머지는 다 외국에서 본다는 뜻이죠. 그게 하루 이틀간은 이제 외국에서 보는 게 더 많습니다. 근데 그게 이제 미국도 있고 호주도 있고 뭐 다 뭐 유럽 다 있습니다. 이렇게 다 이렇게 그 지역이 이렇게 나옵니다. 그 외국에서 보는 지역 중에서도 많은 지역이 나오기도 하고 합니다. 어떨 때는 미국이 뜰 때도 있고, 어떨 때는 호주가 뜰 때도 있고, 또 어떨 때는 또 저 뭐 유럽 쪽에서 뜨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러시아에서도 뭐 보기도 하고 그럽니다. 그럼 동남아도 보겠죠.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제 보는 이유가 뭐 우리나라 교포들도 있겠지만은 그쪽에서 다이로 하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? 그리고 또 오디오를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볼 겁니다. 왜냐하면 제 그 영상의 내용은 짧지 않고 좀 깁니다. 왜 기냐? 뭔가 지금처럼 메시지 전달하는 거 위주로 할 때는 5분이나 8분, 15분 안에 끝낼 수 있지만은 작업하는 행동과 모션을 보여줘야 되고 어떤 공구를 쓰고 이렇게 라운드를 주는 이유는 뭐 때문에 라운드를 주고 또 어떤 공구를 쓰면 좋다. 이게 라운드를 주다가 잘못됐을 때는 수정하는 방법이 뭐다. 이런 것까지 이제 설명을 하니까 쉽게 말해서 예를 드린다면 이게 디테일하게 설명하고 현실적이죠. 그래서 아마 샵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볼 겁니다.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겠지만은. 그렇다면 이 영상 보는 시간을 봤을 때도 뭐 한 달에 뭐 일십, 백, 천, 만 시간 아니고 1000시간에서 2000시간 이렇게 보니까 이제 못하지면은 그 시간이 누적되는 시간이 나옵니다. 그리고 또 그 영상 팬에 보면 뭐 제가 1시간짜리 올렸다 그러면 뭐 클릭하고 들어왔다가 한 1분에서 3분 보다가 쭉 탁 나가버리지 않습니까? 보통 다음에 볼 수도 있다 해고 순간 점 찍어놨고, 그런데 이제 한 30%나 50%는 처음부터 이제 5분 지나서부터 쫙 끝까지 끝까지 쭉 바로 다 봅니다. 그게 만약에 뭐 300명이 클릭을 했다, 조회수가. 그러면 30 한 5%가 한 5분에서는 쭉 이렇게 사람들이 보다가 5분쯤 지나면 나가버리지 않습니까? 자기 분야가 아니거나 또 다음에 볼 수도 있고, 에이, 뭐 바쁘니까 나가고. 그런데 한 30% 이상은 끝까지 쭉 보는 거죠. 1시간이든 2시간짜리든 간에. 어떤 거는 뭐 좀 짧게 한 거, 제가 뭐 10분, 20분짜리인데 좀 중요하다 싶은 거는, 만약에 200명이 들어왔다, 클릭을 했다. 그러면 이게 200%까지 되어 있습니다. <laughs> 200명이 들어오면 그냥 100명 정도는 처음에 나가버리고 100명만 쫙 봐야 되지 않습니까? 근데 200명 들어왔는데 그 100% 본 게 아니고 200% 본 것도 있다 이 말이죠. 이게 내용이 좋으니까 한 번 더 보고 또 보고 그런 분들도 있다는 뜻이죠. 그러니까 영상이 그만큼 저는 나쁘다고 보지 않습니다. 근데 간혹 이제 지루한 것도 있겠죠. 자기가 관심 가지지 않는 부분을 막 하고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나가버리겠죠. 그럼 대충적으로 볼 때 영상을 보신 분들이 한 4, 50%는 저 끝까지 뭐 10분짜리든 30분짜리든 1시간짜리든 끝까지 리니어하게 본다 이 말이죠. 가다가 이렇게 쑥 내려오는 경우도 잘 없습니다. 거의 좀 열에 한 3개 정도는 끝까지 가고 열에 1개 정도는 쫙 100%에서 쭉 올라갑니다. 그러니까 많이 본다는 뜻이죠. 그래서 인기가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른 이제 카오디오 관련해서 이제 우리나라 채널도 궁금해서 한 번씩 들어가 봅니다. 어떻게 만드는가. 근데 외국 거도 살짝 보기도 하고, 그런데 뭐 다 장사 영업 스타일로 다 이렇게 돼 있고, 뭔가 거기서 뭐 얻으려고 하는 제품에 대한 어떤 정보라든가, 또 이런 제품은 어떻게 장착하고 어떤 성향이기 때문에 어떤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이 선택하면 좋다, 이런 내용도 있고, 또 뭐 사람들이 좀 이렇게 기감이 가는 그런 제품들이 신품이 나오면 거기에 대해서 테스팅도 해서 구품하고 비교를 도출해서 설명하는 거. 물론 뭐 제가 컴퓨터를 꽂아서 뭐 하는 건 아닙니다. 음악은 컴퓨터로 음악이 듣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 귀로서 듣지 않습니까? 저는 튜닝도 그래서 귀로서 튜닝하는 거죠. 컴퓨터로 이렇게 음악을 듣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 사람에는 감성으로 음악을 듣는 거니까. 그래서 저는 이제 데이터를 가지고 이렇게 분석하는 거는 뭐 대학 그 교수들이 더 잘하지 않습니까? 그 논문도 많고 또 설명도 더 디테일하게 하고, 제가 그런 거 할 필요는 없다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그 사람들은 또 귀를 듣고 뭔가 분석하고 도출하고 하지를 못하지 않습니까? 저는 그걸 하지 않습니까? 제가 더 가치가 높은 것이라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일단 왜 이런 말을 하냐면은, 제가 이제 그렇게 영상이 나쁘지가 않고 질이 실제 필요한 사람한테는 질이 높은 건데, 이 유튜브 알고리즘이 제 영상을 올리고 하루 이틀은 노출을 좀 해주는데 그 이후부터는 노출을 잘 안 해줍니다. 노출을 안 하니까 사람들이 제 영상을 못 보죠. 그 이제 단골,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위주로만 좀 보고, 그래서 왜 그럴까? 언젠가는 뭐 터진다, 뭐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, 사람들이. 내가 이제 구독자 수도 뭐 1,500명밖에 안 되는데 저는 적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. 우리나라에서 또 제 구독자 중에서 외국도 또 많겠죠. 외국 사람이 이제 쭉 보면, 옛날에는 안 믿으면 요즘은 채널에 들어가면 구독한 사람이 누군지 쫙 나옵니다. 예전에는 그거 보고 싶어도 못 봤는데 요즘은 나오더라고요. 그러면 그거 시간 남으면 쭉 보면 외국인이 몇 프로인지 이제 분석한 어느 순간 해볼 때가 있겠죠. 그런데 아무튼 그 영상 내용은 좋은데 알고리즘이 내 채널에 있는 영상들을 별로 좋다고 생각을 안 한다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. 좋다고 생각하면 계속 노출을 해서 작년에 올린 것도 계속 노출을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보게끔 할 거지 않습니까? 그런데 그래 안 한단 말이죠. 그래서 그게 왜 그런가, 뭐 저는 이제 돌이켜 생각해봐요. 기다리면 언젠가는 터진다 이런 말을 뭐 그거는 안 해본 사람이 하는 말이고, 그거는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뭔가 많은 사람한테 귀감이 되고 도움이 되는 내용이 돼야만이 이렇게 터진다 이리 볼 수 있지. 그리고 우리 카오디오는 터질 일이 없습니다. 왜냐하면 5년 전에나 4, 5년 전에 한 사람들이야 오디오 가게에서 이게 뭐 채널을 운영하는 데가 많이 없을 때는 이제 몰려서 뭐 구독자가 많이 올라가고 했겠지만은, 요즘에는 웬만한 샵에서 다 이제 홍보, 가게 홍보용이나 자기 자신에 대한 이제 블로그보다 이제 유튜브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? 이게 누구나 이제 카오디오 샵, 많은 전국의 샵들이 외국에도 마찬가지겠죠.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다 이 말이죠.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속에 한 사람으로서 이제 개미죠. 그러니까 내한테 이게 구독자가 생길 일이 만무하죠. 그리고 웬만한 영상이 좋아도 내 영상이 뭐 널리 퍼져 나가기도 힘들죠. 그런데 이제 더 힘든 거는 제가 뭐 때문에 그런지 조금씩이라도 노출을 해주면 되는데 거의 노출을 한 2, 3일 이후에는 안 해주니까 홍보가 안 되지 않습니까? 제 채널의 어떤 내용들이 그러다 500 몇십 편, 600편 가까이 되는데 내용도 그 중에 뭐 10%는 뭐 안 좋다 하더라도 나머지는 또 10%는 극도로 좋은 거고 뭐 보통 섞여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극도로 좋은 것들은 노출을 해주는데 안 해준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언젠가는 되겠지라고 생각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너무 안 해주는 겁니다. 노출을. 저는 항상 분석을 해보거든요. 올리고 나서. 그래서 곰곰이 어느 순간 문득 생각하는 게 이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유튜브에서 내 영상을 노출을 왜 해줄까? 걔네들이 내가 뭐 저한테 뭔 도움을 줬다고 유튜브 보는 사람들한테 내가 좋은 내용이라서 노출을 해주나? 이런 정도로 생각했는데 더 이상 노출을 안 해주는 이유에 대해서 역으로 생각해 보니까 유튜브 본사에서 라우러사운드 채널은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채널로 이제 제가 판단했습니다. 왜냐? 유튜브는 이제 광고로 먹고 살지 않습니까? 수입을 창출하는데 제가 아예 광고를 다 안 넣어버리니까 우리 이제 채널 구독자분들을 편리성을 위해서 광고를 안 넣어버리니까 이놈아는 이제 뭐 1시간짜리, 2시간짜리도 자주 올리면서 광고도 안 올리고 사람들이 그걸 이제 보고 하루 이틀 상간에 막 보고 있지 않습니까? 열심히. 그 사람들이 라우러사운드 이거 영상 아니면 유튜브 광고 뜬 다른 영상을 볼 낀데 이 라우러사운드 이거 1시간짜리, 2시간짜리 막 보고 있는 사람들, 저거는 분석이 다 되지 않습니까? 광고도 중간에 없고 앞에도 없는데 그 시간이 광고를 볼 수 있는 사람들을 끌어모아야 되는데 라우르에 더 짱 박힌 사람들은 1시간, 2시간 동안 광고를 안 보고 넘어가지 않습니까? 그 시간에. 내가 없으면, 내 영상이 없으면 다른 영상을 볼 건데, 그 사람들이. 그래서 내는 좀 도움이 안 되는 인간이 올리기는 올려서 뭐 사람들이 구독자도 있으니까 처음에는 한 이틀 노출해 주다가 그 다음부터는 니는 도움이 안 돼. 노출 안 해줘. 이래야 하는 것 같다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다시 광고를 해야 되겠다. 안 하면 어차피 놈들 다 하는 거니까 안 하면 내 영상이 많은 좋은 영상들이 나중에는 그냥 묻히겠다. 그냥 사장되겠다. 그런 생각이 자꾸 들었습니다. 최근에. 그래서 제가 처음에 광고, 1000명 됐을 때 광고할 때 호기심에 한 두세 달 했는데 그때 광고 수입이 발생했습니다. 많지는 않지만 그것이 통장으로 돈을 오게끔 통장도 이렇게 업로드하고 주소 업로드하고 막 이래 하라 했는데 저 안 했죠. 뭐 관심이 없으니까. 그러니까 이제 광고를 할 수 있는 게 초기화 돼 버렸습니다. 광고를 하려고, 이제 와서 하려고 하니까. 다시 이제 초기화 돼 버리니까 이 유튜브에서 내 채널을 너무 안 좋아하는 거죠. 광고도 도저히 할 수 없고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채널이다 이래가지고 요즘 들어서 더 노출을 안 시켜주는 겁니다. 한두 달 전보다, 두세 달 전보다. 그래서 다시 이제 광고 수입 창출할 수 있는 또 그 채널을 또 열어야 됩니다. 인정받는 거 인정받고 막 그래야 하면 2, 3일 걸립니다. 그래서 오늘 오후부터 이제 다시 광고할 수 있도록 이게 다시 이제 문이 열렸습니다. 지금도 광고 안 해도 됩니다. 예전처럼 몇 달 전, 10개월 전처럼. 그런데 광고 안 하면 또 유튜브 알고리즘이 나를 안 좋아할 것 같습니다. 내 채널은 그냥 사장시킬 것 같습니다. 내 채널 보는 그 많은 사람들의 그 시간에 광고하는 쪽에 그걸 노출해 줄 거야. 니는 필요 없어. 이래 되는 것 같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광고를 다 넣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뭐 그 얼마 전에 한두 달 전에 나는 광고도 안 넣는다, 그 영상 속에 그런 말도 있었습니다. 편리성을 위해서. 그런데 지금 돌이켜 보니까 제가 광고를 안 하면 내 영상 자체가 널리 외국에서도 많이 보는데 널리 퍼질 수도 없겠구나. 저도 사실 우리나라 카오디오의 어떤 그 수준, 디테일함, 뭐 모든 영상이 다 수준이 높고 디테일한 건 아니지만은 제 채널에 들어와 보시면 최근에 구독하신 분들은 뭐 없는 것도 있겠지만은 뭐 목록에 들어가 보면 저 종류별로 쫙 목록이 한 열 몇 개, 20개 될 겁니다. 좀 디테일한 것도 있고 기술적인 것도 있고 테크닉이 높은 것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카오디오의 어떤 그 수준도 외국에도 알릴 겸 그런 것도 외국 사람들이 많이 보고 있으니까. 근데 이걸 자꾸 이제 알고리즘을 퍼져줘야 되는데, 그래서 대한민국의 카오디오도 이렇게 한다는 것을 보여줘야 되는데, 이게 알고리즘이 노출 안 해주면은 그건 뭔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광고를 무조건 넣을 겁니다. 그 점에 대해서 구독자분들 많이 양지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1500명 됐는데 좀 이렇게 보통 한 500회 조회수 미만은 구독자분들이 훨씬 더 이렇게 많이 봅니다. 영상 보는 시간이. 클릭 횟수는 안 나오고 영상을 보는 시간이 구독하신 분들이 보는 시간과 구독 안 하신 분들이 보는 시간이 이 막대기 그래프로 나옵니다. 그런데 통상 한 200회, 300회까지는 구독하신 분들이 한 7, 80% 보고 일반인들이 이제 이렇게 좀 봅니다. 그리고 또 뭐 하루 또는 이틀 상간에 영상은 한참 전에 올라갔지만은 최신 사람이 몇 프로 들어와서 봤느냐, 한 번씩 오는 사람이 몇 프로 봤느냐, 단골들이 몇 프로 봤느냐, 이것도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어떤 거는 이제 조회수가 뭐 500회 넘어가는 거는 최초 모신 분들이 이제 많죠, 범위가. 그리고 이제 영상 시간도 구독하신 분들 모아서 본 시간하고 구독 안 하신 분들이 영상을 이렇게 본 시간하고 이게 500회 넘어가는 거는 영상 안 해본 게 영상 이게 시간이 구독 안 하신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. 조회수가 올라갈수록. 그래서 그래도 그동안에 뭐 저 채널에 관심이 좀 있고 한 번씩 보시는 분들이 그래도 뭐 한 30% 정도는 아직 구독 안 하고 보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이제 이 분석표를 이렇게 대충 보면 전문가는 아니라도 제가 유튜버 이렇게 잘 하시는 분들한테 좀 배워가지고 채널 분석하는 것도 알고 이러면 좋겠지만, 처음에는 유튜버 전문가들이 말해주는 걸 보기도 하고 합니다. 근데 그게 크게 뭐 도움은 안 되더라고요. 제가 유튜버로서 돈을 벌기, 유튜버 이게 광고 수입을 올리기 위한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서 그런지 제 귀에는 또 도움이 되는 말들이 없고 해서 몇 편 보다가 말았는데, 이제 현실적으로 이제 이렇게 이제 뭐 몇천 명 되신 분들이 저처럼 자기 샵 홍보와 또 그로 통해서 이제 이렇게 손님들 이렇게 창출하는 그런 분들한테 뭐 저보다 오래 하신 분들 물어보면 좋겠는데 그런 분들 주변도 없고 저는 저 혼자서 이렇게 이제 연구하면서 나가고 있습니다. 원래 이제 그 쇼츠를 하면 구독자 수를 높인다 하는데 쇼츠 내용은 참 많지만은 그 쇼츠는 이상하게 마음에 안 들어서 아직 못 하고 있습니다. 또 쇼츠 만들려고 뭐 이 세로로 세워가지고 또 찍어야 되고, 가로로 찍어놓은 것도 쇼츠를 할 때 상관없이 할 수 있는데 또 그것도 편집해야 되고 이러니까 그래서 그냥 못 하고, 쇼츠 할 수 있는 용량은 엄청 많이 모아놨습니다. 그런데 또 그리고 또 이렇게 사람들이 이게 채널을 이렇게 어떤 영상을 올리면 거기에 구독자 수가 한 5명, 10명씩 막 붙습니다. 하루 이틀 상간에. 그런 거는 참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는 내용이라서 이제 진심 어린 구독자 수가 생긴 거죠. 안다고 이렇게 구독해 주는 게 아니고, 아, 이 사람이 괜찮아서, 아, 쓸만하다. 네, 구독해 줘야지. 꾹 눌러주는 거. 그런 게 이제 보니까, 무난한 테크니컬, 높은 테크니컬, 이런 거에서는 그거는 구독자 수가 안 생기고, 아주 좀 정보적인 거, 기술적인 것보다는 정보적인 것을 올릴 때 이제 구독자 수가 잘 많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렇다고 맨날 정보적인 것만 하는 건 또 저도 식상할 것 같고, 기술적인 테크닉을 많이 올리는 걸 또 제 스타일이고 하니까 구독자 수에 연연하진 않지만은, 그래도 제가 이제 분석을 해보니까, 그래도 뭐 자주는 매일 안 들어와도 자주 보시는 분 중에서 한 30%는 구독을 안 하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분들 이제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. 구독자 수가 높으면 그래도 아무래도 알고리즘도 더 좋아할 거고, 구독자 수가 높으니까 얘는 좀 노출을 더 많이 시켜줘야 돼. 이제 광고도 하니까 정신 차렸네. 이리 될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는 좀 부탁 한번 좀 드려보고, 또 제가 한 2,000명 되면 한 500명 남았습니다. 2,000명 되면 제가 또 무료 튜닝 또 이벤트 할 겁니다. 1,000명 됐을 때 한 그 방식대로 할 겁니다. 그래서 주변에 좀 제 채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좀 많이 이렇게 홍보, 구독자 이렇게 수도 좀 늘려주시는데 좀 음으로 양으로 좀 도와주시고, 그리고 또 한 번씩 들어오시는 분 중에서 제 채널이 마음에 들면 그냥 나가시지 말고 구독 해주시고, 뭐 알람 꺼버리면 되지 않습니까? 구독 그것만 해주시고, 그리고 좋아요는 사실 뭐 거의 다른 영상을 봐도 조회수에 비해서 다 좋아요 수는 적더라고요. 좋아요 수는 굳이 뭐 필요 없는데, 그것도 좋아요 수가 높으면 알고리즘이 또 뭐 잘해줄란가 그거는 모르겠지만은 또 뭐 웬만하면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<laughs> 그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앞으로는 이제 광고를 넣는데 이제 30분 넘는 거는 중간 미드롤 광고라고 또 있더라고요. 이게 유튜브 이렇게 상세 설명을 보니까 30분 넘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미드롤 광고, 그러니까 8분 넘는 거에 대해서 미드롤 광고 넣을 수 있는 자격이 되는데, 저는 다 8분이 넘는 게 거의 99%지 않습니까? 그럼 미드롤 광고를 들어가면 또 중간에 광고 탁 튀어나오면 보기 듣기 싫지 않습니까? 짜증나니까 안 넣습니다. 근데 30분이 넘으면 미드롤 광고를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그 미드롤 광고, 긴 영상에 대해서 미드롤 광고가 안 들어가면 유튜브에서 이제 보낸 그 상세 설명을 보면 긴 영상일 때 중간 미드롤 광고가 안 들어가면 중간에 들어가는 광고 영상이 끊치고 순조롭지 못하게 지연됩니다. 이렇게 해놨더라고. 근데 뭐 중간 광고, 처음 광고 없어도 1시간, 2시간짜리 안 끊지고 잘 나오거든요, 제가. 그런데 이제 그 뜻이 뭐 잘 나오는데 뭔 그런 말을 쓰나 라고 생각해 보니까, 네가 30분 이상, 이게 8분 이상 긴 영상을 할 때 중간 광고가 안 들어가면 니 또 노출을 안 시켜줄 거야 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8분 이상짜리는 중간 광고가 들어가는데 저는 안 넣을 겁니다. 그래도 한 30분 넘어가면 중간 광고가 들어갈 겁니다. 그래야 알고리즘이 노출을 시켜줄 것 같다 이 말이죠. 그러니까 유튜버 회사와 제 채널하고 서로 윈 윈 이 돼야만이 제 영상이 널리 퍼질 수 있다. 이렇게 저는 이제 판단이 선 겁니다. 고민을 좀 해보다가. 그래서 긴 영상에서는 중간 광고가 들어간다. 그거 양지해 주시고, 그리고 앞으로 제 채널 좀 이렇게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